여러분 반갑습니다. 지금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 삼 일 수요일이고 지금은 이 오피셜 트럼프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 거고요. 얘에 대한 추천 영상입니다. 얘를 왜 사야 되는지, 그리고 왜 밈코인들이, 왜 오피셜 트럼프가 갈 수밖에 없는지 시장 상황과 함께 하나하나 이야기 나눠볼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 중요합니다. 잘 참고해 주시길 바라고 본격적인 상승 시점과 목표가 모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빠르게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 남겨주시면 주말 공휴일 포함해서 매일 아침 단기로 매매하실 수 있는 무료 단타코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자, 구월 일일 월요일에도 아침에 문자 주셔서 제가 초단타 scalping 문자 드렸죠. 그래서 이 히포, 히포 프로토콜 제가 단기 십일 이평선 육십일 원까지 매수가 가능합니다. 충분히 매수가 가능하며 목표가는 단기 육십일 이평선인 육십육 원에 잡고 단기 트레이딩 진행하겠습니다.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매수 타점이 여기입니다. 여기. 아침에 여기까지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목표가는 여기였어요. 그래서 몇 시간 만에 약 팔 퍼센트의 단기 단타 수익을 챙겼습니다. 제가 오백만 원 이상 매수하시라고까지 말씀을 다 드렸죠. 그리고 목표가에 매도 걸어두시라 말씀 다 드렸습니다. 매일매일 이렇게 단기로 수익 쌓아가시면 지금 시장에서 충분히 그 수익이 쌓이면서 더 자금이 불어나실 거고요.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수익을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차트 보시기 전에 시장 상황 간략하게만 보고 넘어갈게요. 지금 현재 비트코인이 아직도 싸다라고 하면서 스트래티지라고 하는 기업이 사천사십팔 비티씨를 추가 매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벌써 이 스트래티지는 공급량의 삼 퍼센트 이상을 보유하는 엄청난 코인을 보유하기 시작을 했죠. 미국에서도 암호화폐 투자한 기업으로 유명하고 코인의 변동성이 크다라고 느낀 사람들은 오히려 이 미국 주식에 투자를 하는 그런 기업이 되었는데요. 얘네가 지금 비트코인을 또 대량 매입을 했다라는 거죠. 아직도 싸다라고 하면서. 그 이유는 지금 현재 미국의 엠투 통화량 공급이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면서 인플레이션, 이 물가에 대한 상승이 더욱더 심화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된다라는 거예요. 통화량이 많아지면 시장에서 화폐가 많이 풀렸다라는 거죠. 그러면 상대적으로 화폐 가치가 떨어지면서 같은 자산이 있어도 이 자산의 가격이 올라갑니다. 제가 전에도 한번 예를 들어 드렸는데 천 원짜리 사과가 있어요. 똑같은 사과입니다. 똑같은 사과인데 이게 화폐가 유통되는 양이 많아지면서 돈의 가치가 떨어지면서 이 똑같은 사과를 사 먹는데 천오백 원이 드는 거예요. 똑같은 사과인데 뭐가 더 좋아지지도 나빠지지도 않았는데 그저 화폐, 통화량의 증가로 인해서 돈의 가치가 떨어졌기 때문에. 그런데 비트코인 일시적인 약세 구간에서 이런 식으로 추가 매수를 하는 이유 중 하나는 바로 구월에 금리 인하 가능성이 매우 높죠. 금리가 인하되면 기업들이 은행에서 저금리로, 그러니까 금리를 상대적으로 싸게 대출을 받아서 투자를 할 수 있는 구조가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시중의 화폐가 또 늘어나겠죠. 기업들이 투자를 하니까, 시장에 돈을 싸들고 오니까, 그리고 안전자산, 뭐 예금이나 적금을 들었던 금리가 낮아지고, 오히려 그렇게 되면서 아, 리스크를 좀 취하더라도 좀 더 높은 수익률을 원한다 하는 투자자들도 늘어나면서 금리가 내려가니까 통화량이 늘어나는 효과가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앞서 말씀드렸지만 금, 은, 뭐 부동산, 코인 이런 자산들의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다. 이걸 돈 주고 사는데 돈의 가치가 떨어지기 때문이겠죠. 그래서 지금 현지 시간 기준으로 구월 십칠일에 예정돼 있는 금리 인하의 구십 퍼센트가 넘는 초점이 맞춰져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산들의 가격이 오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랑 저희 구독자분들, 저랑 똑같이 코인 매수해서 보유하고 계시죠. 안 파는 이유가 뭐예요? 가격 상승을 앞으로 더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오히려 없는 분들은 타점이 나오면 지금 매수를 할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 남겨주셔서 반드시 매수해야 될 코인들, 매도해야 되는 코인들 타이밍 맞춰서 꼭 문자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어차피 비용 드는 것도 없고 여러분들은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되기 때문에 이건 문자를 안 받아보시는 게 손해다라는 거겠죠. 자, 그래서 일단 얘 같은 경우에는 사실 지금 가격 이하로 매수하셔도 충분히 괜찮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수가는 지금 만 천칠백삼십 원이니까 팔백 원까지 매수하시면 될 것 같고요. 손절 라인은 넉넉하게 이전의 저점 라인 근처, 최저점 라인 근처인 금액으로 만 칠백 원 이탈 시 이렇게 잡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제 영상을 보고 매수를 하셔도 꼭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과 함께 나 담았다, 나 얼마에 얼만큼 샀다 꼭 알려주셔야 돼요. 요즘에 문자 많이 보내주셔서 제가 여러분들 대응을 해드릴 수가 있는데 이걸 보내주셔야 제가 팔 때 같이 매도 문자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 일단은 크게 봤을 때는, 크게 봤을 때 일 차 상단이 금액으로 약 만 육천구백 원 라인이에요. 상단이 크게 열려 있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이 위로 올라오면 이전처럼 추가 상승을 통해서 이만 원이 넘어갈 가능성 또한 충분히 있어요. 그런데 이건 조금 더 추후의 일이고, 제가 지금 잡아드릴 건 단기적인 전략과 목표가, 매물대 라인을 잡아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일 차 목표가는 금액으로 볼린저 밴드 중심 라인인 만 이천오백 원입니다. 만 이천오백 원이고요. 얘가 이 위로 올라타면 빨간 색깔 선으로 표시된 볼린저 밴드 상단 일봉상 만 삼천육백 원. 여기에 플러스 알파입니다. 왜냐? 얘가 이 볼린저 밴드 상단을 뚫고 안착하면 이 선을 타고 우상향을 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올라왔을 때 팔면 안 된다라고 제가 설명을 정확하게 드리는 겁니다. 제가 말씀드렸어요. 지금 이게 일봉상 단기적인 매물대만 보여드린 거지 올라왔다고 해서 좋다 하고 파시면 안 돼요. 나중에 그럼 올라가는 거 쫓아잡아야 될 수도 있습니다. 기껏 밑에서 잘 담아놓고 이상한 데서 파시면 절대 안 된다. 얘 지금 상단 만 육천구백 원, 심지어 최대 이만 사천 원 라인까지도 열려있기 때문에 이상한 데서 팔고 올라가는 거 쫓아잡다 고점에 물리지 마시고 잘 담았으면 잘 가져가세요. 제가 지금 잡아드리는 건 목표가라고 써놨지만 저항 라인입니다. 일 차 단기 저항, 이 차 단기 저항, 그리고 이 플러스 알파에 대한 부분 나중에 시장 상황에 따라서 바뀔 거니까 이제 상승 끝물에 제가 매도 문자 드릴 거예요. 그때까지 가져가시면 된다. 그렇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 남겨주셔서 사야 될 때, 팔고 나가야 될 때, 손절해야 될 때 타이밍 맞춰서 꼭 문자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잘 사는 거 중요한데요. 잘 팔고 나가는 게 더 중요해요. 팔기 전까지는 여러분 돈 아닙니다. 자, 주봉상 보시면 그리고 얘가 double bottom, 쌍바닥을 형성하기 시작했고요. 바닥 나고 이제 반등할 겁니다. 만 육천 원 라인 근처가 사실은 이 주봉상 double bottom의 breakout 라인이요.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무조건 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이건 그 가는 과정 중 잠시 들르는 매물대 구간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것들 잘 참고해 주셔서 좋은 결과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